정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패턴인데 잘 봐라. 나보고 x분의 1과 y분의 1을 더하래요. 그러면 우선은 너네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x분의 1을 일단 모양을 만들어야 되고 y분의 모양을 만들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자, 그럼 나와 있는 힌트가 얘잖아. 그럼 얘를 잘 봐봐. 그러면 16의 x제곱은 36이라고 볼 수 있고요. 81의 y제곱도 36이라고 볼 수 있어요. 됐니? 근데 내가 말했죠. 내 궁극적인 목적은 일단 이 모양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난 무슨 행위를 할 거냐면요. 여기다가요. x분의 1제곱을 할 겁니다. 근데 내 맘대로 한쪽만 x분의 1제곱 하면 안 되니까 우측에도 똑같이 x분의 1제곱 해주는 겁니다. 양쪽에다가 똑같은 제곱을 해주면 등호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등식이 계속 성립해요. 자, 그럼 얘는 지수끼리 곱하니까 얘는 16은 36의 x분의 1제곱이란 모양이 나옵니다. 아, 이 모양이 여기 나왔어. 일단 하나 나왔지? 그럼 같은 패턴으로 여기도 y분의 1제곱 해준 겁니다. 여기도 y분의 1제곱. 여기도 똑같이 양변에 똑같이 y분의 1제곱. 그럼 얘는 지수끼리 곱하니까 또 81은 36의 y분의 1제곱이 됩니다. <clears throat> 됐어요? 아, 그럼 이 모양이 또 나왔어. 오케이. 그럼 일단 모양까지 만들었고, 자, 이제 지연 하나 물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너 이 모양을 만들려면 이 값이랑 이 값이랑 뭐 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올까? 지수끼리. 밑이 똑같아.
뭐 하라고요?
그러니까 이 모양을 만들려면 이 두 값을 더할까요? 뺄까요? 곱할까요? 나눌까요?
곱해요.
그렇지. 곱하는 게 일단 포인트야. 왜냐하면 밑이 똑같기 때문에 밑이 똑같은 놈끼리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잖아. 무진아, 이해되니? 자, 이걸 곱해버리면 이렇게 식이 유도가 된단 말이야. 아, 밑이 똑같아. 지수끼리 더해. 자, 이렇게. 그럼 내가 애초에 문제에서 원했던 모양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 만드는 과정이 어려운 거란 말이야. 첫 번째는. 근데 이게 한번 패턴을 익히면 너무너무 쉽다. 자, 근데 봐봐. 얘 값이 몇이냐면요. 여기 16이야, 16. 16. 얘 값이 몇이냐면요. 여기 나와있어. 81, 81. 됐어요? 이 두 개를 곱한 게 얘라며. 그럼 이 두 개 곱한 것도 얘가 돼야겠네? 그래서 여기는 16 곱하기 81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잘 봐라. 잘 봐라. 자, 모양 한번 만들어 볼게. 자, 얘가 얘로 만들려면요. 얘도요. 얘도요. 36에 어떤 몇 제곱을 만들면 참 문제가 끝나. 그냥 얘랑 얘랑 같다 하면 되니까. 오케이? 얘를 식을 좀 변화 한번 해볼게. 잘 봐라. 얘는 4제곱이고요. 얘는 9제곱입니다.
지수끼리 묶어버리는 지수 법칙을 쓰면요, 이렇게 바뀝니다. 됐어요? 즉 얘는 36의 제곱입니다. 이거를 곧이곧대로 곱하라는 게 아니야. 오케이? 일단 추측해보는 거야. 아, 얘는 36의 몇 제곱이니까 얘도 36의 몇 제곱 나올 수 없을까 했더니 맞네. 그럼 얘는 2가 되겠네. 무진아 이해되니? 좀 어렵죠. 그러니까 어려워. 쉬운 건 아니야. 처음 배우는데 이게 당연히 어렵지. 근데 계속 계속 선생님이 바를 정자를 몇 번 풀라고요, 무진?
다섯.
그래. 5번은 넘게 풀어야 네 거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연습해봐야죠.